그리고 사랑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 만남은 주 안에서 주님께서 인도하심 따라서 서로 주님의 그 주시고자 하는 사랑의 떡을 나누는 것이 우리 만남이오니 이 시간도 그 안에서 은혜에 은혜된 삶 살게 하시사 모두가 다 거룩한 백성 하나님의 뜻 이루는 삶으로 우리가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아름다운 선교방송과 함께하는 모두가 다 아버지 뜻만 이루는 삶을 삶으로 영광만 드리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도 마태복음 육 장 주님 가르쳐준 기도 네 번째입니다. 자, 잘 아시죠? 예. 음, 잘 아는 말씀인데, 에, 먼저 말씀 읽기 전에 예, 구 절 이전에 하나님이 예, 봉사할 때, 기도할 때 외식하지 말고 주님으로 인해서 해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그리스도 밖에 생활하는 외식한 자 되지 말고 주 안에서 승리하는 삶으로 살아라고 주님이 가르쳐주신 게 기도니까 함께 은혜를 나누는 시간 갖겠습니다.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 오늘 보겠습니다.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이제 네 번째는 여기까지인데, 자, 먼저 구 절 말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자가 시작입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제 이 말씀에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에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자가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또 요한일서 삼 장 구 절에는 하나님의 씨로 태어난 사람이, 이제 그 외에, 그 외에 부르면, 부르는 건 자유지만 하나님이 나도 모른다 하는 마태복음 칠 장의 사건이 터집니다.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도 두고 귀신도 쫓아내고 많은 권능을 했어도 아버지 뜻대로 주 안에서 하지 않으면 마지막 날에 정말 내, 내가 너 모른다 하는 음성 듣는다면 우리 수고가 얼마나 안타깝고 허탄하겠습니까? 네, 여기 주님 가르친 기도는 정말 잘 살고 행복하게 살아라는 것을 가르쳐주는 것인데 우리는 이걸 너무 쉽게 받아들이고 자꾸 주기도문 연구하면 다른 길로 갑니다. 다른 길에 그러니까 구절이 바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만 부를 수 있는 이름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는 뜻입니다. 그 안에 들어가 보면 하나님이 그냥 거룩하신 분이에요. 그 분 안에 있으면 나도 거룩한 백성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광 드리는 말씀이 에베소 사 장 이십삼 절 때 심령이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변화가 됐으면 이십사 절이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 바로 거룩한 백성이 그 사람이 부를 수 있는 그렇게 살아라는 것이 육 장 구 절입니다. 여기서만 출발하면 나머지는 쉬워요. 근데 구 절이 안 이루어지면 나머지도 어렵고, 오늘 십이 절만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이게 우리가 남을 용서할 수 있으려면, 남을 용서할 수 있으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용서할 수 있을까요? 이제 그런 문제 다 부딪혀 보잖아요. 남에게 잘도 못해준 것도 있지만 나를 핍박하는 자 원수를 만났을 때 과연 우리가 어떻게 해야 그 사람들을 용서하고 사랑으로 예수님처럼 안을 수 있을까? 그 안아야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사십오 절에 핍박하는 자 원수를 사랑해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 삶이 우리가 나의 삶이 되는 것이 여기 열한 절, 열두 절인데 열두 절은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어떻게 해야 용서할 수 있느냐? 바로 일용할 양식을 받을 때 용서가 됩니다. 여기는 일용할 양식이라고 해놓으니까 우리 먹고 사는 양식이 아니고, 예, 하늘의 천상 세계를 내가 보고 듣고 살 수 있는 그 길에 가는데 핍박하는 자 반드시 핍박이 와요. 원수 마귀가 나타날 때 하나님이, 여러분도 경험 있으시죠? 말씀 딱 주시면 이루어져 버립니다.
우리의 말은 헛된 말이 되겠지만 하나님이 우리 마음의 주님이 계셔서 그로부터 주신 말씀은 바로 열매 맺는 이루어지는 삶으로 승화가 됩니다. 이제 이 경험이 많을수록 주님 안 떠나고 주 안에서 온전케 되는 삶을 사실 수가 있습니다. 이 삶이 바로 하나님 백성된 자가 이루는 삶인데, 자, 우리 적으니까 한번 여유 있게 봐봅시다. 자, 로마서, 로마서 어떻게 되냐 한번 보고, 로마서 열 장, 로마서 열 장 구 절 열 절 보겠습니다. 구 절 열 절. 네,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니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열 절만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입으로
이제 마음으로 믿는다는 것은 그냥 많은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야 믿음다고 하니까 다 마음으로 믿어. 근데 그거이 아니고 주님이 우리 마음에 계셔야 되겠다. 우리 마음에. 그 계신 분이 역사하실 것을 믿는다. 믿고 사는 것이 의인의 삶. 빌립보서 삼 장 구 절 의인은 뭐입니까? 그리스도 안에서만 의인이에요. 의롭다 칭함을 받는데 그리스도가 우리 마음에 계셔야 마음으로 믿는다는 뜻입니다. 그냥 입술로 마음으로 믿는다는 것이 아니고 주님이 우리 마음에 계실 때, 원수를 만났을 때, 핍박하는 자가 나타났을 때, 뭐 중대한 일을 하려고 할 때 말씀을 주십니다. 말씀을. 말씀을 주실 때는 반드시 시인을 하게 돼 있어요. 예, 그 경험이 있으신 분은 이 말씀에 아멘으로 서로 하나가 될 건데, 시인을 어떻게 하냐? 내 생각하지 않는 말씀이거든요. 내 머리 생각으로 했던 생각이 아닌 주님이 주신 말씀이 나와요. 그 말씀을 주시면 시인을 하게 돼 있어요. 왜? 전능자의 역사이기 때문에 시인하면 그대로 이루어져 버린다니까요.
이게 지금 로마서 열 장 열 절의 말씀입니다. 예, 주기도문에 주님 가르친 기도문에 바로 열, 십이 절 말씀, 우리가 용서가 돼요. 원수가 나타났던, 핍박이 나타났던, 어떤 문제가 있던 그 문제의 해결점을 주시면 주님이 딱 마음을 주세요. 아, 이렇게 시인해라. 그 마음 주시면 하게 돼 있어요. 근데 도무지 불가능한 그 말씀이 현실로 이루어진다니까요. 저는 여러분, 이 여러분 전혀 불가능한 건데 하나님이 우리 매형하고 누나하고 관계에서 그런 일이, 어, 동생 잘 되면 믿을게. 그 뭐 육신의 소리거든요. 어, 보이는 것이 좀 풍성하고 믿을게. 근데 그때가 제가 어, 주님께 순종 안 해서 다 망했을 텐데 그 말씀 딱 들으니까 숨이 컥 막혀요. 할 말이 없잖아요. 아니, 매형한테 내가 신세 짓는데 어, 복음을 전하는지 그 복음이 안 전해지죠. 그래 딱 멈추고 정말로 숨이 막힐 것 같은 그런 심정에서 보고 있으니까 주님께서 잘 된다 그래라. 이제 마음의 소리, 주님이 마음에 계시면 음성이 들린다니까요. 어떻게 해요? 아무것도 될 뭐 어떤 것은 없는데 현실에 내 눈으로는 없어요. 근데 금년 안에 잘 된다 그래라. 그때가 지금 이제 칠월이니까 팔월 달이니까 지금 그런 건데 금년 안에 잘 된다 그래라. 이제 선포를 하게 돼 있다고요. 로마서 열 장, 열 절 말씀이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입으로 주님 매형 그러면 금년 안에 잘 됩니다. 되면 예수 믿으세요? 믿겠다고 약속 받았거든요. 근데 십이월 안에 전혀 예상치 못한 그 축복이 이루어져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가서 이제 믿으십시오. 그때 또 안 믿어요. 이제 그때 핑계 빠져나갈 핑계 된 거죠. 그게 사단의 역사거든요. 근데 우리 하나님의 역사는 이 마음을 주신다니까요. 시인하게끔. 근데 상대가 믿던 안 믿던 결과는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시인할 때, 또 원수를 사랑할 때도 똑같아요. 하나님이 마음 주시면 사랑이 되어버린다고요. 이게 이제 주님 가르치신 기도, 이렇게 하고 살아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먼저 이제 보면 먼저 일용할 양식을 받지 않아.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그 양식이 말씀이에요. 말씀. 마태복음 사 장 사 절, 신명기 팔 장 삼 절이 사람이 떡으로만 산 것이 아니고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산다. 내 안에 주님이 계셔서 말씀 주실 때는 백 퍼센트 이루어져요. 백 퍼센트.
뭐 의심도 없어요. 의심. 백 퍼센트 이루어지는 이런 즐거운 삶, 아까 우리 그 메인 설교하신 분 목사님 말씀대로 살맛 나는 삶, 이 말씀이 들렸을 때 살맛 나요. 이제 이게 한 번 들려 두 번 들려 자꾸 이제 듣다 보면 믿음의 큰 확신을 가져요. 본인 스스로. 아, 되는구나. 근데 이거 없으면 환경에 따라 흔들린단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이 이루어질 때 이 마음으로 믿어 마음에 주님이 계셔서 의에 이르고, 마음에 주님 계시면 의인의 삶을 우리가 의롭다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하시기 때문에 의인의 삶을 사는 거예요. 그래서 입으로 시인하여 주님이 주실 때는 시인하게 돼 있어요. 그 줄 때 내가 어떻게 시인할까? 아니라니까요. 마태복음 그 열 장 열아홉 절 스무 절에도 어떤 문제가 있을 때 어떤 말을 해야 할까 생각하지 말라거든요. 생각은 하나님 떠나는 거거든요. 주님. 성령님이 네 입 들었을 테니까. 근데 이 삶을 훈련을 받다 보면 아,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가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아, 이게 최고의 기도예요. 최고. 주님이 주셨으니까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이게 잘못 가르침 받고 자기가 체험이 없으면 그냥 우리가 그 스님들이 염불하듯이 그런 기도가 되는데 실제 내 삶하고 하나가 돼야 되거든요. 이 말씀이. 이 구절은 바로 주님 안에 들어가 사는 사람. 그건 거룩한 백성이에요. 왜? 내가 거룩한 게 아니고 주님이 죄 없이 사신 분, 거룩한 분이기 때문에 우리도 똑같이 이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삶이 우리 것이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자, 요한일서, 요한일서 삼 장 오 절입니다. 요한일서 삼 장 오 절 합독하시겠습니다. 그가 우리 죄를 없이 하려고 나타내신 바 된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아멘. 근데 이 말씀도 본인들이 체험신앙을 체험을 해보면 이 말씀 뜻이 무엇인지 알아요. 주님 안에 있으면 너 박 목사 너 죄 안 짓고 산다 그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이 말씀을 볼 때 죄가 되기 전에는 이건 예수님한테 하신 말씀이고 우리하고는 상관없이 항상 제낀단 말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고 마음에 주님이 계신다면 죄 없이 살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아멘.
이, 이거 체험이 돼야 된다니까, 이 말씀이. 여러분 것이 되셔야 살맛 나는 믿음의 생활을 해요. 오늘 그 우리 노 목사님이 그 말씀을 잘 하시더만. 자, 육 절을 보겠습니다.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느니라. 아멘. 이 안에 있으면 죄 없는 삶을 산다는 것이 그렇게 해주시기 위해서 아들을 보내셨다고요. 우리가 믿는다고 하면서 자꾸 죄 속에서 세상 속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주님 가르치신 기도는 완전한 삶, 예수님처럼 살아라. 여기 이 장 육 절이죠. 요한일서 이 장 육 절에 이 장 삼 절은 너희도 계명을 지키고 살고 육 절은 예수님과 똑같이 살아라. 저도 제가 되기 전에는 그 말씀은 제끼고, 왜? 너무 어렵거든요. 어떻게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계명을 내가 지킬 수가 있어요. 없으니까 그냥 제끼고, 그거 나하고 상관없고, 성도 때는 저 목사님이나 해당되고 나하고는 상관없고. 우리 좀 내려가다 보니까 오 절은 말씀 다 지켜야 되고 육 절은 예수님처럼 살아라고 이렇게 되는데, 요한일서 이거 잘못된 거 아닌가? 인간이 어떻게 할 수 없는 것도 해라고 해놨네. 근데 해보니까 이루어진단 말입니다. 계명이 지켜져요. 계명도 누가 지켜요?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한 것 같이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새 계명을 줘서 사랑해라는 거거든요. 그 주님의 마음을 줘서 주님이 사랑할 때 우리 사랑은 완전하게 다 이루어진다는 얘기단 말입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이 우리가 여기서 이루어질 때 이제 칠 절에 보면, 다시 칠 절에 보면, 똑같이 시간 그러니까 팔 절 보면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는 것은 마귀를 멸하려 하심이라. 정확히 믿음이 주님이 우리 마음에 계시면 마귀는 멸해져 버렸어요. 죄, 죄성이 일어난 모든 것은 없어져 버렸다니까요. 근데 왜 다시 죄성을 내가 갖게 되냐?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 쫓아갈 때. 주님만 바라보면 절대 죄성이 나타날 이유가 없어요. 세상을 바라보면, 다시 다른 말로 하면 내가 하고 내 생각 따라 가면, 그게 시편 이십삼 편 사 절이에요. 영혼까지 소생됐지만 내가 하면 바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닌단 말이에요. 그래도 저와 여러분을 걱정할 것이 없는 것은 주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시편 이십삼 편 사 절이에요. 여기 이렇게 해놓고 구 절은 바로 죄 없이 산다 다시 그렇게 나왔거든요. 구 절만 다시 보겠습니다. 예, 시작.
왜? 아, 찾으셨어요? 구 절입니다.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 속에 거하며 저도 범죄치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서 났음이라. 아멘. 우리 믿음의 백성들은 우리는 육으로 살 때는 우리 부모의 씨로 아버지의 씨로 났지만 성령으로 잉태된 사람이 믿음의 자녀예요. 갈라디아 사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자세히 나와 있죠. 우리 약속의 자녀, 약속의 자녀는 성령으로 잉태되게 해주마가 약속이에요. 성령으로 잉태된 사람은 예수님도 성령으로 잉태됐죠. 우리도 똑같이 성령으로 태어난 사람은 하나님의 씨로 태어난 사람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생명으로 태어난 사람은 하나님이 죄 안 짓듯이 우리도 죄 안 짓고 살 수가 있다. 그게 주님 가르쳐주는 기도의 십 절까지예요. 이제 다음번에 하면 십삼 절을 하겠는데 이 삶이 이루어지면 천국이고 하나님 나라예요. 어디가 있든 내 상황이 어디가 있든 저는 육신으로 이렇게 돌이켜보면 한 번도 한순간도 편할 날이 없어요. 제 육신을 이렇게 바라보면요. 근데 항상 기쁘고 즐겁게 살아요. 왜? 주님과 함께 하니까요. 정말로 이 메시지, 주님이 함께하면 행복이라니까요. 육신으로 바라보면 행복할 수 있는 여건이 하나도 없어요. 제가 유월 달에 세 가지 사건들이 있었거든요. 예, 이치로했지, 책 쓴다고 해갖고 돈 나갔지, 이제 선교 갔지. 이 돈들이 도무지 그 몇백만 원이 우리 형편에 할 수 없는 것인데 다 이루어지고 남더라고요. 남아요. 예, 우리가 생각으로는 어떻게 될까? 이거 한꺼번에 다 터지네? 불가능할 것 같은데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주님이 함께 하시면 다 된다. 우리 여러분이 이 삶을 삶으로 이제 십삼 절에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니다. 이 뜻은 바로 영광만 드리는 삶. 아까 우리 저 메인 설교하신 분 포도주가, 물이 포도주가 되니까 하나님께 영광 드리는데 그 기적이 이루는 삶으로 축복의 삶 다 살 수 있다는 것이 주님 가르치신 기도입니다. 이 삶이 정말 이루어지면, 근데 이 기도를 자꾸 내 생각으로 풀어간단 말입니다. 아니고 이거 처음부터 구 절부터 뭐냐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 뜻이에요. 지금 마태복음 육 장 구 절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로마서 팔 장 이 절 보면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노라. 죄와 상관없이 죄가 없으면 마귀가 틈 안 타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에게 행복 주시고 만족 주시고 자유를 주시기 때문에 부족할 것 없잖아요. 그 삶 살게 해주마가 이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입니다. 이 삶을 다 이루시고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